오늘부터 나를 위해 울기로 했다. 박성만 지음, 추수밭 출판. 우리 부부는 정반대 성격 유형입니다. 5년 전부터 남편은 중견 간부로 일하던 회사를 사직하고 프리랜서로 재택근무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잘 몰랐던 둘의 성격 차이가 심각하게 드러났습니다. 그 전부터 남편과 저의 성격이 많이 다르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퇴근한 저녁 늦은 시간과 주말에만 함께하니 그 정도는 견딜만 했습니다. 저 역시 프리랜서로 집에서 소일을 하면서 생활비의 일부를 벌고 있습니다. 특별한 일이 없는 한 24시간을 함께하는 부부가 되자 우리는 성격이 달라도 너무 다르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MBTI 성격 유형을 검사해봤더니 저는 INFP, 남편은 ESTJ로 정반대 유형이 나왔습니다. 남은 삶을 어떻게 맞춰가야 할지 고민입니다. MBTI로 정의할 수 없는 부부관계. MBTI 성격 유형에 따르면 당신은 잔다르크형이고 남편은 사업가형입니다. 잔다르크는 가치를, 사업가는 이윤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잔다르크형은 창의적이며 직관적이고 사업가형은 주도적이고 실제적입니다. 두 부부는 화합하기 힘든 성격 유형입니다. 그러나 모든 심리검사는 검사 시의 여러 상황에 따라 조금씩 다르게 나타납니다. 어디까지나 참고사항이지 절대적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사람은 MBTI 성격 유형 밖에서 더 많은 특성이 발생합니다. 오랫동안 심리상담을 해온 저로서는 두 분의 갈등이 충분히 짐작됩니다. 아내인 당신이 주로 참았기에 결혼 초에는 견딜만 했다고 했습니다. 당신이 참을 수 있었던 자원은 당신만이 가진 신념에 대한 우월성과 자신감이었습니다. 아마도 당신은 남편이 일은 잘하지만 정신적 수준은 낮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반면 남편은 당신을 자신만의 세계에 갇혀 사는 사람으로 봤을 겁니다. 이런 갈등이 표면에 드러났습니다. 언젠가는 드러날 일이 드러났으니 다행입니다. 갈등이 무의식에 더 깊이 억압되는 나이에 성격 차이가 나타났다면 상황은 더 심각해집니다.
모든 감춰진 것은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부부는 대체로 나이 50 전후의 성격 차이의 갈등이 전면에 드러납니다. 그 나이는 아직 갈등의 근본을 정리할 수 있는 경험과 힘이 있는 나이입니다. 일반적으로 MBTI 성격 유형에서 두 개의 지표는 같고 두 개의 지표는 달라야 괜찮은 부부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고 하지만 그것은 가능성입니다. 부부관계에서 변수는 신만이 압니다. 내가 이 남자가 아닌 한때 달콤한 연애를 즐겼던 그이와 결혼했다면 지금 같지는 않았을 텐데 하며 후회하나요? 모르는 일입니다. 더 힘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현재가 불만스러울 때에 과거를 그리워하고 그때가 좋았노라고 하지만 그때가 정말 좋았는지는 본인이 잘 압니다. 부부는 자의 의지로만 결혼하지 않습니다. 서로가 모를 어떤 강력한 힘에 끌려 결혼합니다. 그 힘은 부부관계를 엮어주는 명확히 정의하기 힘든 묘한 힘입니다. 우리는 정말 사랑해서 결혼했다고 하는 부부는 많지 않습니다. 사랑보다 더 큰 힘은 필연입니다. 고작 MBTI 성격 유형 정도로 부부관계의 위기를 점쳐서는 안 됩니다. 최고의 부부도 없고 최악의 부부도 없습니다. 단지 그렇게 바라거나 생각하는 것뿐입니다. 부부는 서로 다른 것들을 주고받으며 함께 성장합니다. 당연히 성격 차이가 납니다. 성격 차이가 클수록 서로 주고받는 것이 더 역동적이고 더 많이 성장할 기회를 가집니다. 성장은 낯설고 새로운 것을 더 많이 받아들이는 과정입니다. 낯선 곳에서의 모험이 두려워 성격 차이라는 방어 기제를 작동해 서로 경계하는 것입니다. 적당한 선에서 타협하고 본능의 만족을 얻는다면 성격 차이는 전면에 드러나지 않습니다. 성격 차이가 나타난 부분은 성장을 앞둔 것이지 불행을 맞이하는 게 아닙니다. 성격 차이로 이혼하는 것은 성장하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잘 맞는 다른 사람을 만나 재혼해도 성격 차이는 또 드러납니다. 다름을 존중하고 인정하는 것.
부부는 몸과 마음의 치부를 다 드러내면서 섞이는 관계입니다. 하지만 신은 그 속을 모르게 했습니다. 서로 존중하라는 겁니다. 모르는 부분은 내버려둬야지 알려다가 상호 침범이 됩니다. 에덴 동산의 선악과 같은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선악을 알게 되는 선악과를 따먹어 벗은 몸이 서로에게 부끄러워졌습니다. 낙원에서 추방당했습니다. 모르는 것을 모르는 대로 놔두지 못했던 겁니다. MBTI 성격 유형에 따라 상대를 다 안다고 여기는 것은 위험합니다. MBTI의 목적은 세상에는 16가지의 성격 유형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존중하라는 것입니다. 성격 유형 검사를 해보니 우리는 이런 차이가 있구나. 나는 어떻게 하면 상대를 잘 이해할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차이가 난다. 앞으로 어떻게 맞춰가야 하나와 같은 고민은 실패합니다. 저는 배우자와의 성격 차이를 호소하는 분들의 이야기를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들은 배우자의 고유한 영역을 자기 방식대로 침범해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자기를 발견한 내담자는 말합니다. 왜 남편이 나와 다른지 알게 됐어요. 알았다고 관계가 급진전하지는 않습니다. 앎은 이해의 지름길입니다. 남편이 나와 똑같다면 그게 무슨 부부겠습니까? 나의 아바타이지요. 다름을 존중하지 못하더라도 인정을 해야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부부의 힘겨운 과제입니다. 이 과제를 수행하고 나면 세상에 이해할 만한 사람이 더 많습니다. 대체로 배우자에게 불만인 사람이 세상에 더 많은 불평거리를 가지고 있더군요. 우리는 산소와 수소의 특성이 같지 않다고 원망하지 않습니다. 산소는 산소로 기능하고 수소는 수소대로 기능하면서 물이 됩니다. 부부도 서로 다르기 때문에 부부입니다. 성격 차이로 갈등이 크다는 것은 상대의 성격을 존중하지 않아서입니다. 또는 부부는 하나여야 한다는 고정관념 때문입니다. 매일 한 집에 사는 두 사람이 적당히 거리를 두는 일이 어디 쉬운 일인가요? 그럼 일심동체가 되는 일은 쉬운가요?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하다못해 밥 먹는 시간부터 일상의 작은 일에서 갈등이 생기는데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혼자 어떻게 하려는 생각을 버리세요. 당신도 돈을 버는데 남편이 집에 있어도 하루 세끼 밥부터 설거지, 집 청소까지 당신 혼자 합니다. 아이들 학원 등원을 챙기는 일도 혼자 합니다. 남편은 당신보다 돈을 많이 번다는 이유로 가사분담을 하나도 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말합니다. 나 혼자 다 하고 거리두기 하란 말인가요? 그럼 저만 손해입니다. 당신 혼자 감당하려고 하지 마세요. 왜 남편의 몫까지 다 가져오려는 겁니까? 갈등을 피하고 하나가 되려고요? 계속 이러다가는 화병이 날 지경입니다. 부부 중 한 명이 화병에 걸린다면 당사자에게도 책임이 있습니다. 당신은 남편과 타협할 수 있는 것을 타협하고 타협할 수 없는 것들은 선을 정확히 그어야 합니다. 남편은 아내가 전과 같지 않음을 알게 됩니다. 당황한 남편은 당신에게 익숙한 관계 방식을 강요할 겁니다. 밥을 며칠 안 했다고, 설거지거리가 싱크대에 쌓였다고, 집 청소 며칠 안 했다고. 문제될 것은 없습니다. 재택근무 중인 남편은 그것을 다 보고 있습니다. 그가 집안일은 부부의 공동 과제임을 배울 때까지 기다리세요. 남편의 신경질적인 반응에 거리두기를 하세요. 그러든 말든. 그러다 부부싸움 한다고요? 그럼 싸우세요. 단 말로 싸우세요. 부부가 잘만 싸운다면 얻을 것이 정말 많습니다. 성격 차이가 클수록 경험하고 배울 것이 많아 좋습니다. 내 삶에 적용하는 Q&A. 질문. 남편과의 극심한 성격 차이를 극복할 수 있을까요? 답변. 성격 차이가 클수록 성장의 폭도 넓어집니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부터 한 단계씩 나아가 보세요.